안녕하세요, 시크릿메이트입니다. 오늘은 인베니아 종목 좀 한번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어, 일단 인베니아 같은 경우에는 평판이 이제 디스플레이 제조 장비 업체인 오엘이디 관련주이고요. 지금 동사 같은 경우에는 축적된 하드웨어 기술과 이제 플라즈마 응용 제품 제조 기술을 확보하고 있는 상태이며, 오엘이디 플렉, 이제 flexible 등 이제 시장 확대와 국내 디스플레이 국산화로 인한 수혜의 종목입니다. 엘알지 계열, 엘알지 그룹 계열사로 해서 엘지 디스플레이 이제 설비 투자 확대에 따른 이제 성장이나 이런 부분도 기대가 되고 있는 종목이고요. 중국향 에이치케이씨 대규모 이제 장비 공급 계약에 이어 향후 이제 오엘이디 수주도 좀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엘씨디가 주류를 이루고 있는 중국형 이제, 중국향 이제 디스플레이 시장 같은 경우에는 공급 과잉으로 이제 포화 상태에 있으나 금년 오엘이디가 새로운 시-, 이제 신성장 동력으로 해서 주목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한 이제 사업 다각화로 이 차전지 분리막 검사기와 이제 화장품 용기 검사기 등으로 해서 응용 분야를 확장하면서 매출 증대, 매출 같은 경우 좀 증대가 예상이 되고 있고요. 정기주주총회 이제 결과를 통해서 이제 사업 목적이 이차전지 제조 장비를 추가를 하면서 사업 영역을 좀 다각화해서 펼쳐 나갈 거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엘이디 관련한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번에 이제 폴더블 폰이나 이제 아니면은 이제 폴드가 나온 이제 삼성을 좀 예를 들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이제 오엘이디 관련한 종목들이 솔직히 힘을 좀 많이 못 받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중국, 어떻게 보면은 이제 중국 관련한 종목들이나 아니면 이제 중국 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수혜를 보-, 봐야 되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나 이런 부분 때문에 규제들이 좀 많이 막혀 있는 상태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물량이나 이런 부분들이 제대로 수출이나 이루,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까 이제 좀 어떻게 보면 회사 쪽에서는 마이너스를 좀 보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일단은 차트를 좀 보시는 것과 같이 인베니아는 솔직히 상승을 내가 이제 호재 속으로 했, 호재 속으로 했을 때 상승을 줘야 되는데 상승을 주고요. 그 다음에 그 상승분이 다 반납을 하-, 이제 상승분이 끝났다고 하면은 그 상승분의 이제 절반 이하만큼은 하락들이 다 나옵니다. 그럼 지금, 지금 시대에서, 그럼 지금 상태에서는 그럼 이 상승분이 나왔으니까 오히려 더 하락이 나왔고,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이 지금 현재 하락선이 딱 상승 전이죠. 이 상승하기 전에 이제 상승분을 다 반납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다고 하면 지금 현재 상태에서 매수를 할 수 있냐? 오히려 지금이 매수 기회는 맞습니다. 인베니아 같은 경우는 지금 매수를 하시게 되시면은 다시 좀 이 부근 삼천 원 부근까지는 이제 다시 한번 좀 돌파 상, 이제 상승이 할 거고요.
두 번째로 이제 지금 현재 고점 부근 삼천오백 원 부근을 일단 한번 돌파를 시도를 했는데 그 위에 매물대에서 당연히 이제 맞고 떨어진, 맞고 떨어진 부분이기 때문에 하락대는 이제 계속해서 나오고 있었고, 지금 상태에서는 이제 저항선이 이제 저항선이 그 다음에는 지금 생긴 게 삼천이백 원, 삼천백 원 부근이 이제 저항선이 생긴 부분이죠. 이 부분에서가 지금 현재 이제 그다 이제 인베니아가 상승을 위해서 일 차적으로 뚫어야 되는 자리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가 지금 현재 이제 어떻게 보면 쌍바닥을 찍고 나서 다시 이제 상승 돌파 시도를 분명히 할 거기 때문에 지금 자리, 자리에선 충분하게 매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엘지 디스플레이 이제 엘알지 이제 그룹이나 아니면 이제 계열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디스플레이나 이런 부분 쪽으로 했을 때가 가장 좀 으뜸이 되고 있는 부분이죠. 예를 들어 삼성 같은 경우에도 삼성 티비라든지 아니면 이런 부분들이 다 좋다고 하지만은 오히려 이제 화질이나 이런 부분들은 엘지가 좋다고 평할 만큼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엘지냐 삼성이냐 그 차이가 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삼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여러 가지 하는 게 또 많고, 근데 대신에 이제 엘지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 쪽으로만 해가지고 지금 현재 이제 좀 집중을 하려고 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설비 투자나 아니면은 중국향 이제 오엘이디 관련했을 때가 조금 더 이제 점, 이제 미래 가치적으로 했을 때는 좀 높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고요. 말씀드린 것 같이 이차전지 제조 장비 같은 경우 추가를 하, 하다 보니까 사업을 좀 다, 사업 영역을 이제 넓히는 부분입니다. 사업 영역을 넓히시게 되시면은 아까 말한 것처럼 언제든지 이게 테마는 항상 돌아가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아니면 혹은 이제 기존에 이제 오엘이디 관련했던 이제 오엘이디를 계속하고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이차전지에도 이제 오엘이디 기-, 이제 기술을 도입을 한다든지 이제 남들이 하지 않았던 이제 기술들을 이제 오히려 발명을 하면서 최초로 해가지고 더 좋아지고 있-, 좋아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이제 아무래도 계속해서 좀 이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베니아 같은 경우 지금 자리에서는 충분하게 매수 관점이, 매수 관점이 맞는 거고요. 지금 주봉이나 월봉, 이제 월봉, 이제 솔직히 인베니아는 지금은 주봉을 보시는 것보다 월봉을 보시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월봉 보시면은 충분하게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박스권을 이제 제 월로 봤을 때 박스권을 형성을 해주고 있지만은 결국에는 이, 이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거제는 열 달 동안 박스권을 형성을 되고 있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이 힘은 분명히 한번 크게 터질 거예요. 이 정도, 이 정도 이제 열 달 정도 모았던 힘 같은 경우 충분하게 오천 원 이상까지도 돌파를 할 수 있는 힘은 충-, 충분하게 모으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한번 상승을 시작하면은 정말 무섭기 때문에 저는 지금 자리는 충분히 한 번은 매수를 좀 해볼 수 있는 자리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언제든지 수익 볼 수 있는 거를 좀 저희도 잘 찾아볼 거고요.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